세계 역사상 가장 끔찍했던 전쟁 제2차 세계대전. 그 전쟁을 일으킨 히틀러의 묘지에 만약 독일 총리가 찾아가 참배하며 기리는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바로 21세기의 아시아에서 우리는 이런 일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의 전범국, 일본의 최고 지도자와 정치인들은 A급 전쟁범죄자가 묻혀있는 야스쿠니 신사에 참배하고 공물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들은 말합니다. 전쟁을 하지 않겠다는 맹세에 주안점을 둔 참배라고. 하지만 우리는 그 말을 믿을 수가 없습니다. 야스쿠니 신사에는 독일의 히틀러와 나치군과 같은 일본의 전범이 안치돼 있기 때문입니다. 그곳에는 중일전쟁, 난징대학살, 태평양 전쟁 등을 일으킨 A급 전범 14명을 비롯해 1000여 명의 B급, C급 전범이 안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은 그 전쟁 범죄자들을 신으로 추앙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념관에서는 일본이 일으킨 아시아 침략 전쟁들을 서양의 침략으로부터 아시아를 구하기 위한 정의로운 전쟁으로 미화하고 있습니다. 태평양 전쟁 자살특공대인 가미가제에 사용된 전투기를 전시하고 기념품으로 전범기인 욱일기가 그려진 일본 제국주의 시대의 군가 CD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전쟁 범죄자를 신으로 받들고 침략전쟁을 미화하고 있는 야스쿠니 신사를 참배하고 있는데 그것이 전쟁을 하지 않겠다는 맹세라고 설명하는 일본, 이게 말이 되나요? 그보단 일본 제국주의의 부활을 꿈꾸는 맹세로 보이는데요. 이것이 일본 제국주의 부활을 꿈꾸는 야욕이라는 해석이 더욱 설득력 있는 이유는 아베 총리가 평소에 보인 행동들 때문입니다. 아베 총리는 군대의 보유 및 전쟁 금지를 규정한 평화헌법을 개정하려 하고 있고 일본군 위안부 문제를 비롯한 전쟁범죄 문제들을 부인하는 방향으로 역사를 왜곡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야스쿠니 신사로 향하는 일본 정치인의 한 걸음은 아시아 평화로부터 두 걸음을 물러나게 하고 일본 제국주의의 부활로 향하는 일본 정치인의 두 걸음은 국제사회 평화로부터 10걸음 물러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 문제에 대한 침묵은 일본이 전쟁범죄에 대한 책임 있는 반성을 하지 않는 것뿐만 아니라 제국주의의 부활을 꿈꾸는 행위까지도 용인하는 행위입니다. 야스쿠니 신사의 실체를 알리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국제 캠페인을 시작합니다. 영상 설명란에 참여 방법과 링크를 넣어두겠습니다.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번 캠페인을 통해 우리는 일본 정치인들이 야스쿠니 신사 참배를 즉각 멈출 것을 요청합니다. 그리고 일본 정치인들이 야스쿠니로 향하는 대신 한국, 중국, 필리핀 등 일본 제국주의 침략 야욕으로 희생된 이들을 찾아 반성하고 사죄하며 추모할 것을 요청합니다. 우리는 독립운동가는 아니지만 21세기 독립운동을 합니다. 우리는 역사가는 아니지만 역사를 바로 세우는 활동을 합니다. 우리는 국제기구 직원은 아니지만 지구촌 평화를 지키고 만드는 활동을 합니다.
우리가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감사합니다.